아, 근데 앞서 한재승 선수도 그렇고 방금 나온 김시훈 선수도 결국 실점을 하긴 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사실 트레이드로 간 선수들이 잘하기를 바라긴 했지만 엔씨랑 할 때는 좀 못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막상 실점을 하고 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자책하고 할 걸 생각하니까 마냥 이제 막 엄청 기쁘고 하지만 않네요. 네, 솔직한 마음은 그렇고 두 선수도 많이 성장해가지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한재승, 김시훈, 기아 타이거즈의 별이 되어라. 호랑이가 되어라. 파이팅! 아니 왜 이렇게 영화 같냐? <laughs> 그래 그래. 한재승을 믿냐고 지금 물으셨나요? 그럼 우리 누구 믿을 건데 한재승 안 믿으면? 들어가면은 재승이냐 묵직하게 들어간단 말이야.
맞아요.
돌 짚고 딱 들어가.
맞아요.
아!
제임스 내일 저리 가라.
내일 씨, 제가 미리 사과드립니다.
제임스 죄송해요.
제가 대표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.
제임스예요.
재승 씨가 잘하긴 하는데 우리 재승이 그 정도는 아닌데 지금.